BMW 520i 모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차를 사시면 뭐 다양한 기능들이 너무 많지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기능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도어 쪽에 보시면 자세 메모리 시스템이 있는데요. 세트 버튼을 길게 터치하시고 빨간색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저장하고 싶은 번호를 길게 눌러주시면 알림음이 울리면서 이렇게 여러분의 드라이빙 포지션이 해당 번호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옆에 버튼을 길게 터치해 보시면 인포테인먼트 화면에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운전석, 동반석, 좌석 냉난방 시스템을 여기서 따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편의 하차 기능 눌러보시면 이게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인데, 이건 여러분들께서 시동을 끄고 문을 열었을 때 시트를 뒤로 빼주는 기능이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고요. 자동 위치 조정, 프로필을 열면 해당 프로필에서 마지막으로 사용한 좌석 위치로 이동한다고 되어 있는데, BMW는 로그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프로필을 저장해 놓으면 그 프로필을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위치를 바꿔주는 기능입니다. iDrive 8.5에서는 이쪽을 누르면 이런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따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은 이쪽을 터치하시면 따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문을 수동으로 잠그고 여는 버튼인데요. 이것도 터치예요. 그래서 좀 길게 터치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여는 것도 이렇게 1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열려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건데요. 이게 조수석 사이드미러를 조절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왼쪽에 불이 켜져 있으면 운전석 사이드미러를 조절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위, 아래, 좌, 우 이렇게 조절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버튼은 사이드미러를 수동으로 접고 펴는 버튼입니다. 그 밑에는 이제 창문 열고 닫는 버튼인데 요건 다 아실 거고, 요거는 이제 뒷좌석에서 창문이 안 열리는 버튼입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에 초록색 불이 들어와 있으면 뒷좌석에서 안에서 창문이 열리지가 않아요. 도어 밑에 보시면 트렁크 여는 버튼이고요. 스티어링 휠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방향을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요. 바람의 방향을 조절하는 겁니다. 돌려보시면 이쪽 송풍구 쪽이 바람 방향이 움직여요. 자, 그리고 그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터치로 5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바람의 세기를 여기서 조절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이런 버튼들 터치로 되어 있는데요. 가장 오른쪽은 후미 안개등을 켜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오래 터치하고 계시면 이렇게 후미 안개등 켜기 라는 메시지가 계기판에 나오고요. 후미 안개등을 끄실 때는 이렇게 오랫동안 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후미 안개등 끄기라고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라이트 조절하는 건데, 이렇게 눌러보시면 인포테인먼트 화면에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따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타 설정, 상향등 어시스턴트도 여기서 설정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티어링 휠에 있는 건데요. 이 뒤에 왼쪽 paddle shift에 보시면 부스트라고 되어 있거든요. 주행하시다가 이 왼쪽 paddle shift를 길게 당기고 계시면 10초 동안 부스트 모드가 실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짧게 당기시면 기어를 수동으로 내리시는 기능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 paddle shift는 당연히 기어를 수동으로 한 번씩 올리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자, 스티어링 휠 왼쪽에 보시면 세트 버튼, 그리고 동그라미 이렇게 되어 있는 버튼, 모드 버튼 이렇게 세 가지가 되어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는데요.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활성화시키고 정지시키고 끄는 버튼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80km/h로 주행하고 계신다고 하셨을 때 smart cruise control 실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고 모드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수동형 속도 제한 보조나 뭐 driving assistant 이 모드를 각각 바꿀 수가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의 속도 조절은 이걸 짧게 올리시면 1km/h 단위씩 올라가고요. 내리시면 역시나 1km/h 단위씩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힘줘서 길게 꾹 올리시면 이제 10km/h 단위로 smart cruise control의 속도가 조절이 되고요. 이 세트 버튼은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70km/h의 규정 속도의 국도를 달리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세트 버튼을 누르면 smart cruise control의 속도가 자동으로 70km로 맞춰집니다. 해당 도로에 맞게 자동으로 맞춰지는 버튼이고요. Smart cruise control 정지시키는 방법은 이 브레이크 페달 한번 살짝 밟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실행시킬 때는 이 버튼을 한번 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오른쪽 버튼을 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그리고 여기에는 뭐 설정 버튼이고 음악 버튼, 요거는 통화하는 버튼, 음성인식 버튼인데요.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컨텐츠라고 나옵니다. 지금 이 계기판 가운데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나씩 돌려주시면서 컨텐츠라는 건 이 계기판 가운데에 있는 내용을 바꿔주는 거고요. 나는 AR로 설정하겠다 라고 했을 때는 이걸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버튼을 한번 더 눌러주시고 옆으로 한번 눌러주시면 레이아웃이 변경이 되는데요. 하나, 둘, 세 개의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 이걸 한번 앞으로 눌러주시면 이 레이아웃으로 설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5개의 모드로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게 축소 화면이고요. 이게 스포츠 화면, assisted view, directional view, 기본 화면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축소 화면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똑같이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버튼으로 계기판 가운데의 컨텐츠, 그리고 계기판의 레이아웃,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이 버튼을 통해서 변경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미디어 라디오 이렇게 전환을 또 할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지금 애플 카플레이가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 카플레이 활성화를 시킨다고 하시면 이렇게 앞으로 눌러주시면 애플 카플레이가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인데요. 아시다시피 플러스가 볼륨 키우는 거, 마이너스가 볼륨 줄이는 거, 그리고 전화 걸고 끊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음성인식 버튼이에요. 스티어링 휠 뒤편 오른쪽에 보시면 와이퍼를 조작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와 있으면 오토 모드가 작동 중인 겁니다. 이 상태에서도 단계를 따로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보통은 한 1, 2단계 정도면 이 비가 올 때 물을 잘 제거를 해주고요. 그게 부족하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플러스 쪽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내려주시면 오토 모드가 꺼지고 와이퍼 off 모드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한번 내려주시면 이렇게 와이퍼가 딱 한 번만 움직이게 되고요. 그리고 수동으로 1단계, 2단계 이렇게 와이퍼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퍼 세우는 방법은 시동 끄시고 이거를 다음은 기어 조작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어 selector를 밑으로 한번 내리시면 D, 한 번 더 내리시면 S, 그리고 한 번 더 내리시면 그냥 일반 D 드라이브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한번 살짝 올리시면 N, 완전히 올리시면 후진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파킹은 여기를 누르시면 파킹이 들어가고요. 오토 홀드는 파킹 밑에 있어요. 이거를 터치가 아니라 이렇게 물리적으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계기판 왼편에 저렇게 auto hold P라고 뜨면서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엔진 스타트 스탑은 BMW답게 기어 selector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버튼인데요. 차간거리를 조절하는 것처럼 생겼지만 실제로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운전자 어시스턴트가 나옵니다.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안전 및 경고, 정면 충돌 경고 기능부터 쭉 안전에 대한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기능들을 이렇게 켜고 끌 수가 있는 거예요. 주차, 이것도 웬만하면은 좀 켜두시고, 이게 BMW가 PDC 음량이라고 해서 경고음이 되게 크거든요. 그걸 좀 이렇게 여기서 줄이시는 겁니다. Active PDC 비상 자동 제동 기능이라고 있어요. 이것도 웬만하면은 좀 켜놓으시는 게 좋긴 한데 너무 급격하게 차량을 세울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싫으시다고 하시면 이거를 이렇게 꺼주시면 되는 거고요. 뭐 출발 모니터링, 그리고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다 켜놓으시고, 주행에서도 속도 제한 어시스트 이런 거는 별로 그렇게 쓰실 일이 많이 없으실 텐데, 안전거리 제어 기능, 여러분들께서 smart cruise control을 사용하실 때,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사용하실 때 요즘에는 수동으로 차간거리를 조절하는 버튼이 아예 없습니다. 이 메뉴에서 이렇게 세 단계로 조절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중간 정도가 좋은 것 같고요. 구간 및 교차로 감지 어시스트 같은 경우도 웬만하면 켜놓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그 밑에 보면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인데, 이게 프로페셔널 버전이 들어갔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주행하고 계시다가 원터치로 이렇게 방향지시등만 작동하시면 차선을 감지해서 차선 변경을 해주거든요. 근데 그게 싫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끄시면 돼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피드백이라고 있는데요. 요즘 차들은 뭐 위험할 때 이렇게 스티어링 휠에 진동을 줘서 경고를 해주잖아요. 그 진동의 세기를 좀 조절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세 단계로 조절하실 수가 있고, 조명 요소도 smart cruise control 활성화하고 있는 상태에서 핸들을 잡지 않으면 여기 불이 들어오는데요. 이것도 하기 싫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조명 요소에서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동 및 차체에 보시면 주차 브레이크, 이건 자동 체결로 놔두시고요. drive off 기능이 뭐냐면 여기에 써 있거든요. 눈 또는 진흙과 같이 좋지 않은 도로에서의 차량 출발을 지원합니다. 요즘 겨울이니까 눈이 많이 와서 내가 오르막길을 못 올라간다, 난 출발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지원 기능 뭐 1회 활성화 해 놓으시면 출발할 수 있게 차량이 세팅이 된 거고요. 여기서 비활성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iconic sound, 이것도 이 구동 및 차체에서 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my mode라고 있거든요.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퍼스널, 스포츠, 뭐 연비 모드, relax, digital art 이렇게 변경을 하는 건데요. 대부분 아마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쓰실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설정 보면 시작 모드, 여기서는 웬만하면 건드리실 건 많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 뭐 라디오를 들을 때 채널 바꾸거나 트랙을 넘기는 버튼이고요. 볼륨 조절, 그리고 한번 누르게 되면 음소거, 그리고 그 앞에 보면 컨트롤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컨트롤러를 이렇게 돌리시면 내비게이션 화면에서는 이렇게 축적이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왼쪽으로 하시면 이렇게 왼쪽의 메뉴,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오른쪽의 메뉴로 들어갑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의 음성 안내를 끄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컨트롤러를 이쪽으로 옮기시고 한번 눌러주셔도 되고, 터치로 하셔도 음소거가 이렇게 돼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다양하게 이 컨트롤러를 통해서 굳이 화면을 터치하지 않아도 조작을 할 수 있어서 이런 게 프리미엄 브랜드에서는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홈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면 이런 화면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께서 조절을 또 하실 수가 있고, 그 옆에 미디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지금 라디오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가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 옆에 tell 버튼 누르게 되면 핸드폰하고 연결된 그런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옆에 내비 버튼 누르게 되면 순정 내비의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전환이 돼요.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운전석 기준으로 왼쪽에 이렇게 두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활성화가 됩니다. 오른쪽 아니에요. 그 위에 보면 이쪽에 풍량을 조절할 수 있는 거, 1열 앞유리와 1열 유리의 성에 제거 버튼이고요. 그리고 비상등 역시나 터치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리어 글라스하고 사이드미러의 열선을 같이 켜는 버튼입니다. 조수석의 풍량을 조절할 수 있는 터치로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오버헤드 콘솔인데요. 현재 5 시리즈는 썬루프가 유리는 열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썬루프를 뒤로 이렇게 제끼시면 커버만 이렇게 닫히게 되고요. 요걸로 이렇게 썬루프의 커버를 조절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위쪽에 보면 터치를 해보시면 이렇게 또 ambient light 색상이라든지 야간 주행비 콕핏, 그리고 시트별 독서 등 따로 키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조명에 관련된 걸 바로 진입하는 버튼이고, 전체 등 켜는 거는 이 앞에 있습니다. 운전석 하나하나씩 켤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터치로 되고요. 다음으로는 이쪽 이 네모 모양을 보시면 이쪽에서 이제 웬만한 거는 다 조절하실 수 있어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지능형 개인 어시스턴트도 있고요. BMW ID 이걸로 또 로그인을 하시게 될 거고, 도어 및 창문을 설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도어 및 창문을 설정하셔서 잠금이나 컴포트 액세스, 뭐 trunk lid 같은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게 킥 모션 있잖아요. 여기 trunk lid 들어가시면 발동작으로 열기, 닫기, 이게 킥 모션으로 열고 닫는 거거든요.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키도 보시면 마스터 키, 카드 키, 그다음 뭐 차량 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잠금 및 잠금 해제 보시면 잠금 해제할 때 모든 도어로 해두시는 게 편하실 거고요. 잠금 시 점멸 이런 거 점멸들은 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 후 잠금, 이것도 웬만하면 자동으로 잠기는데 안 잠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위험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꼭 해두시면 자동으로 잠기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썬루프 블라인드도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잠깁니다. 이렇게 하면 컴포트 액세스는 역시나 우리가 키를 가지고 있을 때 다가오면 열리고 멀어지면 잠기고 이런 기능인데 간혹 또 안 될 때가 있으니까 방금 전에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보시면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조절하는 건데요. 위에 보시면 뭐 높이라든지 회전, 밝기 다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도 보시면 속도나 이런 거 다 조절하실 수 있고 컨트롤 디스플레이 끄기 뭐 이런 것들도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시스템 설정은 뭐 별거 없고요. 시트 컴포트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능이고요. 실내 조명도 아까 이쪽에 있던 그 기능이랑 똑같습니다. 실내 카메라 별로 필요 없고요. 그리고 차량 상태, 타이어부터 뭐 서비스 이런 거 다 여기서 확인하시는 거예요. 물론 이쪽에도 뜨겠지만 그래서 확인하시는 겁니다. 주행 설정 눌러보시면 이건 아까 전에 저희가 눌렀던 거랑 동일하고요. 그리고 유튜브도 eSIM을 사용하시면 활성화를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차량이나 인포테인먼트 관련된 앱들만 또 따로 모아서 볼 수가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은 520i 초기 모델이라서 지금 인터랙션 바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520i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차량에 딱 탔을 때 물론 영업사원분들이 잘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당황하시지 않고 이 차를 그래도 기본적인 조작은 다 할 수 있도록 딱 그 내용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처음에 딱 차를 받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고요. 이 영상이 차를 처음 출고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520i 지금 계약하고 혹은 견적 알아보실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BMW 견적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와 제휴되어 있는 딜러사 분들에게 직접 견적을 또 신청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구매 방식, 일시불, 할부, 리스, 렌트 다 견적 신청 가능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출고하신 차량과 함께 행복한 추억만 가득가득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